안녕하십니까. 먼저 진입로를 보고 계십니다. 위치는 경남 고성군 거류면 다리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적도입니다. 계획관리지역 토지이며 면적은 1316제곱미터, 평으로 하면 398평의 토지입니다. 본 토지를 보시겠습니다. 도로 사정은 지적도상의 정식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모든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를 둘러보고 계십니다. 본 토지에는 전기시설과 지하 156m에 달하는 지하수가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를 보고 계십니다. 특히 농막에는 화장실 겸 샤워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주방, 침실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 제작 주문하였다고 합니다. 본 토지에는 여러가지 유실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철마다 수확하는 재미도 독특하다고 합니다. 농막의 우측면입니다. 매도인의 취미생활인 색소폰 연주를 하면서 나만의 사생활이 보장되는 조용하면서 한적한 위치의 토지입니다. 특히 이 토지의 장점인 계획관리 지역에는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다가 언제든지 전원주택 및 타용도로 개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 토지 뒤쪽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 토지 뒤쪽에서 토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히 낚시를 즐기시는 분은 집 옆에 나만의 민물 낚시터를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지뽕 열매나무입니다. 15분 정도만 이동을 하시면 고성 앞바다에서 바다 낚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수지를 보고 계십니다. 현위치에서 승용차로 고성군청까지는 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통영시청까지는 15분 정도, 진주시청까지는 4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까지는 역시 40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농막을 보고 계십니다.
농막입니다. 다음은 주변 환경을 보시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땅구경 유튜브를 구독해 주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많은 물건을 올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